고대 구로병원이 앞으로 중증 특화병원으로의 도약을 추진합니다. 어제 고대 구로병원 대강당에서는 개원 40주년을 기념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. 기념식에는 더불어민주당 이인영, 윤건영 국회의원 등 지역 정치인을 비롯해 총 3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이날 기념사를 맡은 김재호 학교법인 고려중앙학원 이사장은 고대 구로병원이 앞으로 중증 특화병원으로 거듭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
중증 환자 비율이 60%가 넘는 최고 수준의 치료 역량과 인프라도 갖추고 있습니다. 구로병원이 문을 연 지 40년이 된 오늘 우리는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 또 한 번 혁신해야 합니다. 우리의 강점인 중증치료 역량을 극대화해 구로병원은 중증질환 특화병원으로 거듭날 것입니다.